네, 안녕하십니까. 처음부터 배우는 쉬운 기타의 서정완입니다. 자, 오늘은요, 시니어 레벨 쓰리의 칠 페이지입니다. 자, 오 번 줄 라, 시, 도. 그죠? 이렇게 세 개의 음을 연습하는 시간인데요. 자, 악보를 보시면 타브가 없죠? 자, 오선보를 보고 리듬과 멜로디와 그리고 우리가 초견을 할 수 있는 그런 종합적인 어떤 그런 연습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오 번 보시기 전에요. 자, 일단 오 번 줄 우리 자, 개방현이 라입니다. 그죠? 그리고 손가락 이 번으로 꼭 집으셔야 돼요. 여기는 시가 되겠지요. 손가락 삼 번으로는 도가 되겠습니다. 라, 시, 도인데요. 자, 라 잡고, 그죠? 시 잡고 도 치실 때 손가락 이 번 이렇게 떼시면 안 된다라는 것 이미 앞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라, 시, 도, 그죠? 라, 시, 도 요거 아닙니다. 라, 시, 도. 자, 피킹의 fingering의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그죠? 자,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요. 자, 오십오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마디가 나오는데요. 자, 라, 시, 도밖에 안 나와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어, 팔 분 음표, 그리고 사 분 음표, 그리고 십육 분 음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요, 선생님께서 꼭 메트로놈을 켜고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박자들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요. 선생님들께서 꼭 템포를 유지하시기 위해서, 어, 메트로놈을 켜고 하셔야겠습니다. 자, 템포를 팔십으로 놓고 한번 오십오 번 예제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자, 이렇게 쳐봤는데요. 어, 지금 첫 번째 마디, 두 번째 마디까지는 아주 평이 없습니다. 그죠? 근데 갑자기 십육 비트, 그죠? 십육 분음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박자가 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습하시면서, 그죠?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원이나 투, 쓰리나 포, 그죠? 먼저 이렇게 말로 한번 해보시면 좋겠죠? 두 번째 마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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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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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라, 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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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그죠? 그러니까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그죠? 충분히, 어, 그죠? 리듬의 흐름을 파악하시면서 연습을 하시게 되면 뭐 어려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둘, 셋, 넷.
자, 이렇게 쳐봤고요. 오십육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계속, 그죠? 팔 분음만 나오기 때문에 오십오 번보다 훨씬 쉽겠습니다. 자, 한번 그냥 한번 쳐볼게요. 랄라, 그죠? 랄라, 시라, 도라, 시라, 랄라, 시라, 도라, 시라, 미미, 렐레, 도도, 시, 시, 도도, 시, 시, 라. 그죠? 자, 오십육 번 메트로놈 켜고 쳐볼게요. 셋, 넷. 자, 이렇게 한번 쳐봤습니다. 자, 오십칠 번 예제 보시면, 어, 붙임줄이 나오고요. 자, 붙임줄은 syncopation을 말하는 거겠죠. syncopation이 들어간 리듬입니다. 그래서 따다 따다 따 따다 따다 따, 그죠? 이런 리듬이거든요. 따다 따다 따, 그죠? 그래서 먼저 리듬 파악하시고요. 따다 따다 따 따다 따다 따인데 첫 번째 마디, 두 번, 첫 번째 마디 보시면 랄랄랄랄라입니다. 그래서 A 마이너, 라와 라 옥타브 주법이잖아요. 그래서 라와 라를 잡는 그런 건데요. A 마이너를 잡게 되면 라가 나오죠, 그죠? 그리고 어, 그 다음 라는 삼 번 줄, 그죠? 치게 되면 라가 됩니다. 그죠? A 마이너를 잡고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그죠? 그 다음은 어, 높은 음은 계속 라인데 베이스음이 도잖아요. 그래서 손, A 마이너를 잡은 상태에서 손가락 사 번으로요. 예, 도 한번 잡아주세요. 오 번 줄 삼 플랫. 그래서 도랄 도라 도 도라 도라 도, 그죠? 이렇게 치시면 되겠죠? 그리고 자, 세 번째 마디는 레라 레라레인데요. D 마이너를 잡아주시게 되면 레라 레라 레가 됩니다. 그죠? 사 번 줄 그냥 치면 레, 삼 번 줄 치면 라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다시 도라 도라 도가 되네요. 자, 이때도 사실 우리 이때는 우리 D 마이너 잡은 상태에서 손가락 삼 번으로, 그죠? 예, 도만 잡아주세요. 그죠? D 마이너 잡은 상태에서 손가락 삼 번으로 도를 잡으시면 되겠죠, 그죠? 여기서는 지금 도라 도라 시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도라 도라 시 라, 그죠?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붙여서 한번 쳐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A 마이너 잡으시고요. 다시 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마지막 마디는 A 마이너거든요, 코드가. 그래서 그냥 A 마이너 잡으시고 한번, 그죠? 라하고 미인데 A 마이너를 잡게 되면 오 번 줄이 라고요, 사 번 줄이 미, 미입니다. 그래서 그냥 치시면 돼요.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이렇게 치시면 돼요. 자, 오십칠 번 메트로놈 켜고 쳐볼게요. 셋, 넷. 자, 이렇게 한번 쳐봤습니다. 자, 오십팔 번을 보시면 첫 마디는요, 이 C 코드입니다. 그죠? 도미, 솔, 도, 미. C 코드를 잡게 되면 도미, 솔, 도미가 나오죠. 도미, 솔, 도, 미. 그죠? C 코드가 도미, 솔, 도, 미입니다. 오 번 줄부터 치내려가시게 되면 도미, 솔, 도, 미. 그죠? 그리고 다시 도, 솔, 미. 그래서 도미, 솔, 도, 미, 도, 솔, 미. C 코드를 잡으시면 돼요. 그 다음은 자, 손가락 일 번은요 그대로 도를 잡아두시고 손가락 이 번이 이제 C를 잡으시면 되거든요. 오 번 줄 이 플랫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C 코드인데, 그죠? 베이스만 C를 잡으니까 C 슬래시 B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 근데 또 레를 치니까 C, 그죠? add 나인이 되겠죠. 예, C add 나인인데 어, 슬래시 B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죠? 다 보시고 그대로 또 아르페지오 치시면 돼요. 오, 사, 삼, 이, 일, 이, 삼, 사.
그 다음은 A 마이너가 되겠죠. 라, 미, 라, 도. 그죠? 마지막 마디는 다시 C add nine slash B가 되겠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 마디는 코드를 C를 잡으시면 오십팔 번 메트로놈 맞춰서 쳐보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쳐봤고요. 자, 오십구 번을 볼 텐데요. 자, 요것도 그냥 코드를 치는 겁니다. 처음에는 라죠, 그죠? 그래서 라 A 마이너입니다. 그래서 라, 미, 그죠? 라, 미, 도, 라, 미, 라, 미, 읍, 도, 라, 미, 라, 미, 읍, 도, 라, 미고요. 그 다음은 C 코드인데요. 도, 미, 읍, 도, 솔, 미. 자, 쉼표가 나왔으니까 쉼표 앞에 음은 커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따다, 따다다, 따다, 따다다 아시겠죠? 세 번째 마디는 D 마이너입니다. D 마이너. 네 번째 마디는 F가 되겠죠? 파라. 그죠? 요 네 마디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은 다섯 번째 마디, 두 번째 줄입니다. 마찬가지로 A 마이너 똑같죠? 그죠? 처음 첫 줄이랑 따다 C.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세 번째 마디는 이 C 코드인데요. 아, C, 아, C도 되고 뭐 A 마이너를 써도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A 마이너로 칠게요. 왜냐하면 마지막 마디가 그죠? A 마이너로 끝나거든요. 그래서 A 마이너를 잡으시고 또 사 번 줄 치면 미가 되겠죠. 그래서 미 이 번 줄 그냥 자, 손가락 한번 떼주시고, 자, A 마이너에서 손가락 한번 떼주시면 됩니다. 이 번 줄. 그죠? 그래서 미, 시, 도, 레, 도, 시, 라가 되겠죠. A 마이너 마지막에. 아니면 그냥 미를요, 계명을 안 쳐도 되고 코드를 쳐도 됩니다. A 마이너를 미, 그죠? 미, 그리고 시를 칠 때 up으로 손가락 떼시면서 시 붙이고 도, 손가락 사 번이 그대로 삼 번 줄, 아, 이 번 줄 삼 플랫이죠. 레를 치면 됩니다. 떼고 도, 손가락 일 번 떼고 시, 그리고 다시 라죠. 그래서 요건데 처음에 미를 그냥 코드로 쳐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치면 되겠죠. 자, 오십구 번을 한번 쳐볼 텐데요. 자, 사분의 삼 박자인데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메트로놈에서 사분의 삼 박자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한번 쳐볼 텐데요. 사분의 삼 박자 박자 세는 법. 원 and two and three, one and two and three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아시죠? 제가 박자를 세면서 쳐보겠습니다. one and two and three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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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자, 이렇게 한번 쳐봤고요. 자, 육십 번 예제를 보겠습니다. 자, 육십 번 예제는요. 자, 라, 시, 도, 레 치고 그 다음에 다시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라, 시, 도, 레 두 박자 치고 그 다음 두 박자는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또 네 개의 음을 치는 예, 그런 패턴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라, 시, 도, 레, 라, 시, 도, 레, 시, 도, 레, 미, 시, 도, 레, 미, 도, 레, 미, 파, 도, 레, 미, 파. 그 다음에 이제 십육 분음이 나오잖아요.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그죠? 이 연습, 예, 좀 속도가 있으니까 연습을 충분히 반복하셔야겠죠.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아시겠죠? 그 다음에 또 솔, 파, 미, 레, 솔, 파, 미, 레, 파, 미, 레, 도, 파, 미, 레, 도, 미, 레, 도, 시, 미, 레, 도, 시. 마지막 코드는 시입니다. 그죠? 예. 라, 도, 미죠. 자, 라, 미, 라니까 A 마이너가 <laughs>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죠? 라, 미, 라가 되겠네요. 네, 제가 잘 봤습니다. 자, 그러면 육십 번 메트로놈 켜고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쉰세 번째 레슨을 마무리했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